Ayo, ayo. Yep. Uh-huh. You know what?
내가 좀 이상해. 말수가 적어져. 친구들이 다 걱정해. Yeah, yeah, yeah. 네 앞에만 서면 심장이 뛰어서 행동이 서툴러서 미안해.
아직도 조절이 안 돼.
너 갖고 놀지 좀 말래.
왜 자꾸 front 하는 건데?
모르겠다 모르겠다 어떻게 되지? 내 말은 너를 잘 알고 싶어. 나를 노래해 you, 나를 노래해 you. 입술이 말라도 할 말을 해야겠어. Baby 아껴 날 아껴 날 현기증 날 정도로.
요즘 말야 내가 말야. 요즘 말야 내가 말야.
어쩌다가 눈이 부시는가. 이기적인 외모 겸손한 성품을 봐. 여기가 어디라도 놈이 아니야. 너의 매력에 대한 사실을 몰라.
나 보고 웃는 게 좋아서지 아니면 그냥 우스워 보이는 거지.
지금 자리를 찾고 있다면 내 옆자리가 좋아 보여. 너에게 관심 많아 신발 사이즈까지도.
아, 지금 너 때문에 불나 나를 시키는 건 무리야. 아, 지금 너 때문에 불나 모르겠다 모르겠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.
내 말은 너를 잘 알고 싶어. 나를 노래해 you, 나를 노래해 you. 입술이 말라도 할 말을 해야겠어. Baby 아껴 날 아껴 날 현기증 날 정도로.
요즘 말야 내가 말야. 요즘 말야 내가 말야.
여기 기대도 돼. 너의 아픈 나로 덮어도 돼.
무서운 my bro.
책임 옆에서 끌어올려서
Can't fake it no more. 튀기는 건 이쯤에서 끝내고
이제 나도 한번 불러보자. Baby you are my angel. 너를 다 알고 싶어. 너를 노래해 너를 노래해 입술이 말라도 할 말을 해야겠어. Baby 날 날 현기증 날 정도로.
요즘 말야 내가 말야.
아낀다.
내가 말해.
네, 세븐틴의 아주 꽉 찬 무대였습니다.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천십오 화성
Yeah, seventeen, reppin' the P-Man. Ha. Yeah, look at y'all supposed to be doing right now. Let's get it. I know I'm only seventeen, I only got a few dollars. 하지만 저녁에 잊지 않아. It be no problem. 이미 충분한 시간과 압력 모두 거쳤으니 잘 봐, I'm the diamond. 간단하게도 우리 단단한 빛 만들어내가는 기막힌 이 좋아 보면 너도 좋아할 거야 분명. 내가 눈에 띄면 엄지 들고 붙어.
자, 눈 떠봐. Oh, I like chicks and dance around. 이제 준비된 사람들 여기 하나 둘 셋 넷. 그 속에 갇혀있던 날 위로 끌어올려. 이제 빛을 낼 시간이야. Oh, oh, oh. Shining diamond. 시간이 더 흘러도 약해지지 않아. We keep it up. 지금 이 빛나는 약속을 내 손에 끼워줄게. Shining diamond 널 빛낼게. Shining diamond.
Oh yes, I'm the diamond. 흉내 낼 수 없는 seventeen karat. 일분 일 초 보석 같은 시간을 즐겨. This is your life.
Shining diamond.
Oh yes, I'm the diamond. 흉내 낼 수 없는 seventeen karat. 일 분 일 초가 보석 같은 시간을 즐겨. This is your life.
자꾸 숨기지 마, 피하려 하지 마. 나 지금 누구보다 나
그 어떤 누구보다 감추려 하지 마, yeah. uh. 다 필요 없는 감정 여기 상태는 최고조를 달려. 네 몸 안에 감춘 걸 토해내 쏟아내, yeah. 모두가 이 몸을 탐내게 해.
자, 눈 떠봐. Ooh, I like chicks and I dance around. 이제 준비된 사람들 여기 하나 둘 셋 넷. 흙 속에 묻혀있던 날 위로 끌어올려. 이제 빛을 낼 시간이야. Oh oh oh. Shining diamond. 시간이 더 흘러도 약해지지 않아. We keep it up. 지금 이 빛나는 약속을 내 손에 끼워줄게. Shining diamond 널 빛낼게.
Yeah, yeah, yeah. Slip into the shining diamond. 시간이 더 흘러도
지지 않아. We keep it up. 지금 이 빛나는 약속을 내 손에 끼워줄게. Shining diamond 널 빛낼게. We gon' shine like gold. Shining diamond.
Oh yes, I'm the diamond. 흉내낼 수 없는 seventy carat. 일분 일 초도 보석 같은 시간을 즐겨. This is your life.
Diamond.
Oh yes, I'm the diamond. 흉내낼 수 없는 seventy carat. 일 분 일 초도 보석 같은 시간을 즐겨. This is your life.